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코왕입니다. 오늘 분석할 코인은 웨이파인더 코인입니다. 분석해드리기 전 제일 궁금해하실 급등 정보와 세력 정보도 함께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더 좋은 결과 내실 수 있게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웨이파인더 코인은 이번에 최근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지금 조정을 받는지 엄청난 하락 계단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큰 기대감을 가진 AI 선도주라고 볼 수 있긴 한데, 근데 얘에 엄청 크나큰 단점이 있어요. 바로 현재 lockup 상태입니다. 현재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33%밖에 안 되고요. lockup이 되어 있는 물량이 66%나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그래도 이 기술력만 좋으면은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어도 매달 1일마다 꾸준한 lockup 해제가 있고요. 내년 4월부터는 2%씩 더 lockup 해제 물량이 더 늘어납니다. 이게 뭐냐면은 매달마다 계속 엄청난 개수의 물량이 시장에 나타난다는 뜻이죠. 그러면은 이걸 그만큼 매수할 투자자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. 혹시나 여기 고점에 물리신 분들 탈출하실 수 있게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이러한 정보들 미리 알고 계신다면 매매하시면서 이제 충분히 도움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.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궁금이라고 보내주시면 아직 알려지지 않는 비밀 세력 정보에 대해서 입수한 자료가 있으니까요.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마다 진입가가 다르기 때문에 따로 개인적으로 이렇게 안내 드리는 점 인지해 주시고요. 이러한 정보를 미리 알고 계시면 당연히 도움 될 거라 생각을 해서 커뮤니티 채널도 바로바로 이런 정보 공유 받으실 수 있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. 이제 그만 악성 업체 또는 세력에 의해 시드 좀 그만 뺏기시고요. 직접 본인의 계좌를 우상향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트레이딩 공부방 입장 안내와 히든 종목, 그 다음에 매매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. 당연히 금전 요구나 어떠한 조건 없으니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고요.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. 급등코인 종목 정보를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는 것도 좋지만 직접 발굴해내는 실력을 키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 실력을 키울 수 있게 제가 많이 도와드리고 이끌어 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